일단은 필요한 치아가 어금니에
진짜 이렇게 판서로 설명까지 하시면서 대부분 진료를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?
네, 약간 설명을 해야 이해하기가 쉬우니까 사실 이거 말만 해서는 잘 모르잖아요.
진짜 대단하신 것 같아요.
아, 감사합니다. <laughs>
그 뭐지? 인교 팀장이 모시고 온 신한분이신데
네.
근데 매번 이렇게 바쁘게 진료 보시면 진짜 숨 돌릴 틈도 없을 것 같은데.
숨 돌릴 틈까지는 있고.
아, 그 정도는 있으세요? 아, 바쁜 게 나으세요? 한가한 거.
아, 그럼 한가면 원장실 앉아있으면 뭐예요?
아, 그렇죠.
우울하죠. <laughs>
그러면 진료 보시는 게 좀 더 편하시겠네요.
원장실 앉아서 다른 직원들 일하게 하는 거 좋은데, 아, 사실은 아니고.
또 왜 가셔야 되나요?
<laughs> 봐야 될 것 같은데?
근데 그러면 하루에 몇 시간 정도 일하세요?
뭐 야간 진료 있으면 뭐 10시간?
지금 병원 운영하고 계시잖아요. 회의닥터 할 때랑 또 가장 큰 차이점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?
페이닥터 했을 때는 진료만 하면 되잖아요. 지금은 이제 여러 이슈들을 관리해야 되니까 거기서 오는 게 100배 정도 되는 것 같아요.
어,
그럼 원장님은 하루 종일 쉬는 날도 없이 하시잖아요.
그죠. 그렇죠. 거의 그렇죠.
네, 그렇죠. 아, 쉬는 날이 있구나.
상관없어. 아, 일요일도 하니까. 일요일도 하고. 추석 때도 이번에 계속 했어요.
<laughs> 네.
당일에는 안 하는 병원들이 있는데 저희는 했거든요.
아, 근데 추석 연휴에도 환자들이 있나요?
와.
거의 응급 환자들이 많아요. 이게 다니시던 치과가 문 닫으니까 저희 병원으로 오시죠. 그래서 이제 와서
아, 이거는 예상 못했는데 관리하기가 힘들었던 게 있을까요?
그냥 가장 큰 게 사람 관리 같아요. 사람 관리. 저는 최선을 다하고 잘해준다고 생각하는데 그분들은 다를 수 있으니까.
네.
그래서 거기에 대해서는 공부를 계속 하고 있어요, 지금.
그게 공부가 된다고 되나요?
안 되는 것 같아요. 맞는 사람을 찾아야 된다.
<laughs> 직원분들이랑 같이 해보고 싶은 거 있으세요?
같이 해보고 싶은 거야?
네.
같이 뭘 하면 안 될 것 같은데? <laughs> 그냥
뭐 원장님 희망상 같이 해봤으면 좋겠다 싶은 거.
딱히 없는.
그럼 원장님 그 병원이 처음부터 잘 됐나요?
나쁘지 않았던 것 같아요. 아, 장난이고. 제가 이제 인수해가지고 매출이 당연히 떨어질 걸로 봤는데 오히려 조금 더 오르기도 해가지고
네. 아, 아직까지는 큰 실언은 없었네요.
직원, 그죠. 항상 싫었는데 뭐 다들 잘 도와줘가지고 그걸로 인해서 지금 여기까지 왔죠.
네. 근데 그럼 언제부터 환자가 좀 많아졌다?
처음부터였나? 아니, 처음부터 아니고 언제부터지?
아, 저, 아.
이게 그러니까 이게 막 팍 갑자기 뜨는 게 아니라 조금씩 조금씩 떠오르듯이 이제 가는 것 같고,
네.
근데 치과는 비시즌이랑 시즌이 있나요?
그 꽃게 시즌이 있어요. 이번에도 막 요즘도 많이 오는데 지금 또 그 11월까지 가지고 그냥 또
이제 쓸. <laughs> 원장님 지금 인수를 하신 거잖아요. 이전에 다니던 환자분들이 아직까지 다니시는 분이 있어요?
아, 그렇죠, 그렇죠. 생각보다는 많이 이탈을 안 하신 것 같아요.
어,
인수한 게 약간 신의 한 수였네요.
장단점이 다 있어가지고 그 전에 있던 환자들을 다 케어해야 되니까 거기에서 발생한 AS들은 책임져야 되잖아요.
아, 그쵸.
아, 그게 단점인 거예요?
그죠, 그게 단점이죠. 맞아요.
아, 그럼 인수할 때 전에 치과 했던 원장님도 잘 봐야 되는 거네요?
뭐 그렇죠. 그렇죠. 전에 있던 원장님이 진료 방향이 맞지 않으면 매출은 확 줄 거고 그것도 아주 중요한 부분이에요.
그럼 여기 치과를 인수할 거라고 결정을 한 이유가 있나요?
자리가 너무 제가 이제 원했던 시장 상권에 대중교통 가깝고 이만한 자리는 없는 것 같다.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왔던 것 같아요.
원장님을 찾아오는 환자들은 어떤 환자들이에요?
좀 약간 나름 친절하다고 제가 소문이 나가지고 그거 보고 오시는 분도 있고,
연령대도 다 50, 60대가 대부분인가요?
약간 임플란트는 나이대가 있는 분들이 많으니까 60대, 70대?
많이 높네요.
95세 할머니도 있고.
95세 환자분도 임플란트를 하세요?
네.
와.